신이야.
되게요.
진짜 눈 감지 마. 어씨. 어머, 여.
여기가 훨씬 쾌적하긴 하다, 국전보다.
어.
국전은 조금.
국전은 좀 깨, 깨끗하진 않았어.
근데 원생님이 갔으면 우리 좀 힘들었겠다.
아, 이거 귀엽다. 아, 이거 귀엽다.
네모네?
그니까. 빵부장도 있어. 어, 나름 최신이야.
되게 어. 이거 맛있는데.
최신이야. 어, 이거 맛있어. 이거 나 근데 이거 초코맛이 맛있는 거야.
어, 맞아.
어, 나도.
이런 거 먹고 싶다. <laughs> 이게 너무 진짜 같아.
친구가 이거
친구, 친구 초등학생 역시 씨티 스캔을 통한 형태 완전체.
귀여운 느낌이 아니잖아.
혀가 앞으로 나온대. 너 머리 잘랐어?
잡아먹게. 어.
이 언제 오려나 시리즈 뭐야? 미쳤다.
언제 오려나?
아, 이거 발 발달. 사 점 오 센티미터나 되네?
아, 근데 이, 어, 근데 이것 좀 하고 싶다.
야, 근데 가격이 너무 괜찮다. 사천 원이면.
사천 원이면은 할만해.
너무 할만해. 이렇게 해놔.
어머, 저거 뭐야? 어머. 어머. 아니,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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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하이큐인가 보다. 뭔가 이렇게 모여있다고 약간 같은 것들이.
아.
나 뭔가 있을 것 같아.
어머, 어머.
돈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만 원이야.
어?
이만 원이야.
어. 근데 이게 못생길수록 더 맛이래.
아, 그래?
어. 아니, 예쁜 게 좋은데 그렇다고 하더라. 어, 되게 범접하면 안 될 것 같아.
어머.
빨갛게 써있어.
아, 진짜.
어, 이거 근데 그림이 참 예쁘다. 근데 둘러, 둘러가지를 않네.
이런 거 좋아해? 소꿉친구가 절대로 지지 않는 러브콜.
어, 귀여워. 와, 여기서 진짜 길다.
이건 어때? 죽어서 되돌아가는 마법 학교의 생활을 옛 애인과 프롤로그부터.
어, 이것도 괜찮다. 아니, 호감도는 영이래.
호감도요?
호감도 올리기야? 어, 근데 좀 잘생겼네.
호감도 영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어때? 이 제목 진짜 긴데? 비극의 원흉이 되는 <laughs> 최종 계약 최종 보스 경험 고민을 미현실합니다. 어때? 뭐라고 부를까?
야, 왜 이렇게 길어?
<laughs> 비극의 원흉 최종 보스 이거 그 뭐지?
비교의 원형을 내는
이거 뭐지? 연습하는 거 말고 연습하는 거.
요즘은 트렌드인가 봐.
아, 길게 하는 거? 이게 귀여워. 어떤 거 할 거야?
나 저 과자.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아, 이거 너무 긴장감 없이 나오는 거 아니야? 뭐야? 왜 이렇게 조그매?
아, 쿠키!
어, 쿠키야? <laughs> 아니, 근데 뭔가 생각보다 조그매.
쿠키야! 아, 근데 너무 귀엽다.
뭐 사람이 난, 야, 진짜 미쳤다.
아, 너무 귀여워.
아, 잠깐만, 너무, 너무 하찮아.
너무 하찮아.
어, 너무 외로워, 근데. 설마. 어, 초콜릿이야, 초콜릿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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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이야.
근데 느낌이 좋아, 네모내서.
야, 근데 진짜 괜찮다. 이거 너무 귀여워.
어.
진짜?
어.
궁금한데?
미카사 개 이뻐.
음, 아름이도 너무 예쁘다. 아, 근데 저 거인은 옷이 너무 공살이야.
대박이다. 아, 얘?
아, 저 밑에 너무 징그러워. 진짜 호랑 이빨 같아.
그 못생긴 거인으로 일 등이잖아, 얘가.
아, 진짜 못생긴 거인도 있어.
어.
다 못생겼는데 뭘 못생긴 거인 일 등도 있어.
와, 지금 심각한데? 이거 너무 이쁜데?
여기 진짜 많아. 하이바로 좀 귀엽다.
뭐야, 이거?
헉, 얘다.
아, 키, 키드다.
어, 누워있는.
오씨. 야, 키드 역시 잘생겼다. 이거 저번에 우리 갖고 싶어 했던 거 아니야?
<laughs> 맞아. 아, 근데 여기 뽑기랑 비슷하네, 가격이.
다 나눠져 있다. 뽑기는 이제 거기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거기 있는 걸 다 꺼내서 해주네.
어. 아,
어, 너무 귀여운데? 아, 이러다 탕진하겠네. 아, 좀 귀엽다. 아하.
어, 이거 새로
메론빵 같아.
아, 레드벨벳. 어이가 없네. 되게 없다.
입고 된 지 얼마 안 된 듯.
아이스크림처럼 생긴 거.
아. 어. 아.
아, 이것도 있네. 얘 머리에 모자 안 쓰고 있네, 근데 귀칼은. 차에 올려놓는 거네.
어. 어, 이거 좀 귀여운데? 잠깐만, 만용처럼?
와, 이거 서로 쳐다보는 거 미쳤다. 이거 맞긴 한데 세 개밖에 안 남았네. 또 이상한 거 나오면
오늘의 너를 믿어봐.
아, 이 핑크색 머리는 진짜 갖기 싫은데.
핑크색 머리?
어. 좀 귀여울 것 같은데?
그 흔든다고 알아?
<laughs> 아니, 역시 무게가. <laughs> 역시 무게가 다르. 이따 가봐야겠다.
가자. 이따가 카페에서 하자.
어, 어.
자, 산다.
어. 미쳤다.
진짜 많다.
두니부가 두근두근 애니부였어. 미쳤다. 어, 여기 좀 사람.
어머머머, 여기 사람 많은데?
이거 피규어 아니야? 처음 봐, 이거 포스터 있는 거.
너무 예쁘잖아. 여기 뭐, 뭐지?
어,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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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하다, 핫하다.
만 칠천팔백 원. 여기서 본 거였구나, 내가.
아. 야, 저번에 청소년 리바이였는데.
이따 뭐야? 청소가, 청소가 더 귀여운데?
케로로.
어, 이거, 이거 우산에 다는 거.
아, 진짜?
우산 고리에 이렇게 이게 들어가가지고. 음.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근데 한때 이상형이 기로였어.
진짜?
어.
어, 야, 잠깐만. 이거 너무 귀여운데? 여기 좀 가격 있다, 확실히.
어.
아, 근데 좀 귀엽긴 하다.
근데 다양하다.
다마고치 나오는.
아. 음. 저기입니다. 내 최애.
금요일이어서. 마음에 들어. 고생했어. 얇은 거, 요런 거, 이거 바짝 익혀진 거로 먹고, 두꺼운 거는 조금 더 이따가 조금 더 익어야 돼.
두꺼운 건 여기 가운데다. 아, 어떡해, 맛있겠다.
막장에 찍어서 이거, 이거, 얘도 맛있고 얘도 양이 어차피 같거든? 해가지고 같이 먹으면 맛있어.
맛있는데?
맛있지?
음.
맛있다니까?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거 진짜.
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내가 말했잖아.
뭐지?
이, 여기 오면은 기억력을. 너무 맛있어. 영장 빨리 갖고 와.
당연,
영장, 영장 빨리 갖고 와.
어, 영양제 장 쌍따봉 말게 맛있네.
어, 근데 이거 맛있겠다.
근데 이거 모르겠어. 분명 내가 봤을 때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우산을 이제 뭔가에 또 빠지게 되면 그때 다시 재방문.
충분하니까는. 응.
내가 진짜.
얘를 갖고 싶은 거야?
응.
얘가 안 되는 거였지.
아니, 갖기 싫은 애 얘기할까?
아, 갖기.
갖기 싫은 애 너무 많아. <laughs> 너무 많아.
너 너무 많.
아, 일단 얘랑 얘 괜찮고 얘 괜찮고.
어.
나 갖고 싶은 애도 많아.
어, 어.
얘 괜찮고 얘 괜찮아.
아.
절반이야, 절반. 절반 대 절반이야.
아, 그냥, 야.
네 대 네. 네 대 네, 사 대 사야. 어떡하지?
가자.
얘는 어떡해. 근데 만지면 바로 느낌 올 것 같아. 아, 근데 별로 느낌이 안 좋아. 아, 근데 다 초록색이긴 해. 아, 밑에는 다 초록색이야. 어, 어, 그래, 느낌이 안 좋았어. 나랑 별로 안 맞아. 지금 두 번 해서 두 번 다 실패한 거야. 아, 그래도 최악을 면했다. 나, 어, 최악을 면했다.
최악? 최악은 면한 거야?
어. 아, 이런 거 싫어. <laughs> 왜 머리가 장발이냐고. 아, 역시 뭔가 느낌이 이상했어. 심지어 얘 저번에 내가 뽑은 얘 있잖아.
어, 어.
얘랑 이렇게 사이도 안 좋아. <laughs> 사이도 안 좋아. 같이 붙여놔. 어떻게든 이제.
어, 귀엽다.
어, 손은 좀 귀엽다. 손은 좀 귀엽지.
아니 이게 어떻게 한 번도 안 나와? 아니 왜 나만, 왜 나만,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이게 얼마더라? 어, 소장용, 소장용.
그냥, 그냥, 그냥 소장용.
어. 원래 소장용이라는 건 좋아하는 걸 소장하는 건데, 그치? 아니 근데 왜 찍찍이가 붙어있는 거야? 왜 손에 왜 어떻게 손에?
아, 이거 자석이야.
아?
하면은 이게 딱 붙어, 아, 딱은 아니고 약간 자석이 자력이 엄청 세지는 않는데.
진짜로? 자석이라고? 어, 여기도 있어 자석? 아 뭐가 있네 진짜.
어.
푸릇푸릇해.
어, 푸릇푸릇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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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거야!
뭐야 뭐야? 아 밑에서 찍는 거구나.
밑에서 이렇게 찍는 거야.
그래 저기 사진 밖에 있는데.
와!
일단 가까이서 일단 하나, 얼굴 하나, 그리고 위에서 찍는 거 하나, 발?
볼 수, 가까이, 가까이서 하고, 어. 어.
너무 짧다. 잠깐만 이거 사진 건질 수 있는 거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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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사진, 이거 사진 못 건져. 잠깐만, 심지어 보이지도 않아. 야, 잠깐만, 너 눈 뭐야? 야, 눈 흰자가 왜 이렇게 많이 나?
아, 내가 여태까지 찍은 것 중에서 제일 웃기긴 하거든?
어, 이렇게. 일단 저건 좀 뭔가 달라. 평소 찍는 거랑 다르게.
너무 달라.
그 십 초가 너무 빨리 지나가고 뭔가 이상했어.
너무 순삭이야.
어떻게든 잘 찍어보려고 노력.
그 죽음 체험하는 거? 어, 야, 눈, 진짜 눈 감지 마.
어, 맞아.
진짜 죽음.
그치? 아니 이거 너무 관짝이에요. 십오 초밖에 안 준다 얘네.
어머. 야, 여기 십오 초야. 그래도 십오 초 준다.
어, 구 초밖에 안 줘.
어머.
어, 이게 뭐야?
어머.
어, 이게 뭐, 왜 따로따로 해?
따로 찍어야 되나 봐.
어, 아니다. 한 장씩이다. 잠깐만, 이거 어떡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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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글로 갈게. 어, 삼 초밖에 안 남. 뭐가 보여야 말이죠. 너무 멀어요.
야, 얘. 아니, 괜찮게 나왔나?
보이지가 않아.
보이지가 않아.
오십팔 초밖에 안 남았어.
아, 나 이거.
나는 어떻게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 이렇게 이렇게 하나 하고. 그러니까 작아서 오히려 낫다. 잘 안 보여. 아, 약간 그거 알아?
아, 너무 웃기다. 아.
방탈출하고 찍는 사진 같아.
아. 야, 꽤 오는데?
바로, 바로 비네?
조금 그칠이라나?
일로 좀 가야 되는데?
야, 꽤나 내리는데 진짜? 어머, 어머, 어머. 아, 어쩔 수 없지 뭐.